안녕하세요. 무식인의 장수티비가 오늘은 제주도 동문 수산물 시장에 왔습니다. 자, 동문 수산물 시장에 수산물 시세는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시세를 알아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시세를 알아보고, 자, 우리가 알아본 후에 식사는 여기 강강술래 여기 횟집에서 오늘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구경부터 하시죠.
얼렁얼렁 구경합시다. 저녁에 내가 문 닫는데. <laughs> 참조기가 이만 원. 노르웨이산 고등어가 말란 거, 살짝 말란 거가 이만 원씩. 예, 만 원짜리도 있고, 민어도 말라놓고, 국내산 제주 조기가 이만 원, 참돔요게 이만 원, 추자도 조기가 삼만 원, 가자미가 이만 원, 조기가 이만 원. 아, 이게, 이게 조기인가? 이게 조기예요?
민어요.
아, 민어가 다섯 마리.
아, 민어
이거는 국산 맞죠?
예, 여기서 지금 나오는 거.
어, 여기서 나오는 국산이 여기 만 팔천 원.
예.
다섯 마리.
예, 요거는 이제,
조기.
저기
아, 요 조기는 이만 원. 예. 요거는 몽땅 삼만 원.
이것도 다 택배는 되네.
여기도 전국 택배가 다 됩니다. 대진수산. 여기는 요렇습니다. 전화번호가.
안 하고.
예?
저쪽에 거는 안 하고.
아, 요거는 안 하고는, 요거는 얼마예요?
아, 여기 안 하고.
키로에 삼만 원.
키로에 삼만 원.
네.
야, 고등어 이거는 막, 예?
삼치.
여기 삼치.
아, 아, 요거가 삼치.
네.
이건 얼마예요? 야, 이게 강고등어. 이것도 저 제주산 강고등어인가?
네, 여기서 다 나는 겁니다.
아, 이건 얼마예요?
뭐 키로로 하는 거, 어, 한 마리가 보통 뭐 칠천 원도 하고 팔천 원도 하고.
예. 아, 한 마리에.
네, 좀 작으면 오천 원도 육천 원도 하고.
어, 여기 고등어 조림 먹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예, 여기서 나는 거.
음, 그렇구나. 요거는 그럼 얼마라고요? 민어?
아니, 삼치.
삼치, 삼치.
삼치?
얼마니 미주야?
아,
요거 삼만 오천 원.
보통 그 크기, 크기면은 사만 원 정도 한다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아, 예. 보통 요 정도 크기면 한 사만 원 정도 한대요. 음. 여기 칼치도 이게 생물인데도 다 택배가 됩니다. 이거 이만 오천 원, 아, 사, 구만 오천 원.
구만 오천 원.
큰 거. 야, 크다. 이거는 십만.
아, 세 마리에 구만 오천 원.
그렇지, 세 마리가. 음, 택배 다 되고.
어, 여기, 어, 여기도 택배도 되고.
예, 예, 이거는 칠만 오천 원. 야, 제주. 음, 이거는 십만 오천 원.
제주가 좀.
야, 십이만 오천 원.
네.
여섯 마리에 여섯 마리에 십이만 원.
아, 여섯 마리 십이만 오천 원.
아, 십이만 원 주세요.
음.
십이만 원, 여섯 마리.
야, 요거, 요거도 내나 참돔이지, 이만 원. 이것도 조기가 이만 원.
택배하죠. 이것도 사만 원만 주세요.
예?
오만 원인데 사만 원만 주세요.
아, 오만 원인데 사만 원.
거기도 몽땅 나서
이거는 수입산이에요, 수입산. 요거는 칠만 원.
십이만 원.
야, 칼치 A급 일 등급이다.
어, 여기도 택배가 가능하네.
여기도 택배가 가능하네. 이게 제주 은갈치가, 이게 한 마리에 얼마예요? 어, 한 마리에 삼만 원짜리. 야, 이거는 몽땅 세 마리가 십만 원인데 정말로 크네. 요것도 몽땅 네 마리가 엄청 굵고요. 내 팔뚝만 한데, 예, 십만 원. 요것도 둘, 넷, 다섯 마리에 십만 원. 한 마리 이만 원 꼴이네. 제주도 와서 제주 그러고, 여기는 한진수산. 여기 택배가 된답니다. 전화번호는 요렇고, 예, 전화번호 여기 있죠. 전화번호 요렇습니다.
어마어마하대요. 이야.
야, 칼치 엄청 크다. 야, 이게 십만 원짜리가 팔만 원. 지금 저녁에 오니까 싸네요.
예, 밤에라.
그냥 치우는 거예요.
에, 어.
사만 원만 줘요. 오만 원인데 이것도 싼 거.
야, 이것도 오만 원인데 사만 원만 달래. 이게 참옥돔, 이거는 국산이에요? 아, 수입산이 십만 원. 아, 이거는 장대, 장, 장대가 이게 오만 원이네.
민어.
민어는 얼마예요?
오만 원 주세요.
이것도 오만 원.
아, 떨이면은 싸게. 이거 참돔.
아, 지금 이거는 이제, 마, 이게 만 원이에요?
예, 예.
음, 요거는 만 원. 이게 뭐지?
뭐요? 참돔. 참돔 저기 있잖아요.
참돔.
저거, 저거 큰 거를 찍으세요. 그거.
아, 이게 참돔 이렇게 큰 게 이게 오만 원.
예, 어머.
이것도 참돔 오만 원.
이야.
아, 이것도 참돔 오만 원. 오만 원. 이 비양수산. 이게 전화, 여기는 지, 예.
전화번호
여기 택배도 된답니다. 이게, 아, 도움이 참돔. 이거 국산이죠? 이거 수입산이에요?
국산입니다.
아, 이거 다, 여기는 다 국산이래요. 여기 국산.
어우, 갈치가 이게 다섯 마리가 오만 원?
네 마리 팔만 원, 네 마리 오만 원.
아, 요거는 네 마리가 팔만 원. 야, 네.
이거 진짜 제주 갈치네.
예, 제주 갈치다, 이거는. 요거, 어, 제주 갈치. 요거는 만 오천 원 잘난 거. 이게 네 마리에 오만 원. 이거는 네 마리 팔만 원이에요? 이거는? 음. 야, 제주도 온 게 진짜 제주, 우리 난주 갈 때는 좀 사가가야 되는데.
예,
야, 이게 참돔이 이게 오만 원이에요?
사복돔 열 마리 오만 원인데요.
열 마리 오만 원.
예, 한 마리씩 더 드릴게요.
어, 이거는 십만 원이네.
예, 그 여덟 마리 십만 원이에요.
음, 음, 열 마리 오만 원. 옥돔, 국산 옥돔인가 봐. 한국산?
국산 아닙니다.
아, 이게 수입산이에요?
수입산이에요. 예.
음, 수입산도 비싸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어저께 제주도로 와가지고 제주도 온 김에 제주도의 수산물 시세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려고 여기 동문 시장을 왔습니다. 우리가 이제 관광을 마치고 오다가 보니까 조금 늦어져 갖고 가게 문들을 닫는데 엄청 싸네요. 갈치도 내가 옛날에 한 몇 년 전에 왔을 때 큰 거 한 마리 칠만 원도 주고 사가 갔는데 지금 보니까 엄청 여기 오니까 진짜 갈치 같은 갈치를 보내요. 너무 좋고, 그리고 여기 말린 생선들도 많이들 택배가 되니까 어, 또 부산에서 보는 생선과 제주도에서 보는 생선이 또 다르니까 제주도 생선이 너무 막 고두고두 그렇고 좋아 보여요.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번호를 다 상호하고 찍어놨으니까 어, 주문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장수티비 무식이네가 제주도 동문시장의 생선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